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구로구 치매안심센터 운동처방사 정성현입니다. 오늘은 근감소 예방 근육저금통 오 단계 의자를 활용한 낙상예방 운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를 활용한 낙상예방 운동은 평형성 증가를 통한 낙상예방 운동입니다. 준비물은 의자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낙상 방지를 위해서 가능한 바퀴가 없는 것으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동작은 구령과 함께 해주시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구로구 치매안심센터 근육저금통을 시작하기 전에 주의사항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근육저금통을 포함하여 최소 주 삼 회 하루 삼십 분 이상 운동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 실제 운동 시에는 모든 동작을 삼 회 이상 수행해 주세요. 양쪽이면 각각 삼 회씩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통증이나 불편감이 느껴지면 운동 강도를 약하게 하거나 즉시 중단해 주세요. 네 번째, 운동 전 항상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풀어주세요. 다섯 번째, 어지러움 등 낙상의 위험이 있으시다면 앉아서 수행하세요. 여섯 번째, 구령은 항상 크게 외쳐주세요. 일곱 번째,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운동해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동작은 두 손 knee kick 운동입니다. 가장 쉬운 단계로서 양손을 두 의자 위에 올려두도록 합니다. 그 상태에서 다리를 지그시 한쪽씩 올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다리를 너무 많이 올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른쪽부터 한번 다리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한손 knee kick 운동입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수행하되 의자에서 한 손을 떼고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오른쪽부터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knee kick 운동입니다. 가장 어려운 난이도로 양손을 모두 의자에서 떼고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낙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절대 무리해서 수행하지 않습니다. 오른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한 손 발차기 운동입니다. 이번엔 의자 옆에 한 손으로 의자를 잡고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수행했던 knee kick 운동과는 다르게 무릎을 앞으로 쭉 펴면서 수행하도록 합니다. 십 초 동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발차기 운동입니다. 낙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절대 무리해서 수행하지 않습니다. 오른쪽부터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육 저금 많이 하셨나요? 이상으로 근감소 예방 근육저금통 오 단계 의자를 활용한 낙상 예방 운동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로구 치매안심센터 근육저금통이 가득 찰 때까지 매일 함께 운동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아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